짜라란! 핵쟁이 PVP! 사실 여러분들 이거는 두 번째 녹화입니다. 이게 왜 두 번째 녹화냐면은 제가 저번에 이제 평일에 한번 이 핵쟁이 PVP를 녹화를 한번 했는데 분량이 안 나왔어요. 이게 분량이 안 나왔다는 게 뭔 소리냐? 그때 당시에는 핵쟁이 10명 vs 일반인 100명, 모든 이제 일반인 팀이 제 닉네임을 보고 이제 막 저를 밀치고 때리고 따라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머지 9명의 핵쟁이 팀 분들이 너무 이제 그냥 학살을 해버린 거야. 나만 쫓아와가지고 남은 사람들이 다 죽어버린 거죠, 핵쟁이 팀한테. 그래가지고 저는 결론적으로 도망만 다니다가 게임이 그냥 끝나버렸고요. 그래서 재미가 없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폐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핵쟁이 PVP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핵쟁이 팀이 10명이 아닌 저를 포함해서 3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1당 30을 해야 되는 거예요. 30명씩 잡아야 이길 수 있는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의 핵쟁이 PVP 컨텐츠를 준비해 봤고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소수 정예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해줘야 돼. 이게 여러분들 핵쟁이라고 해도 오늘, 그리고 이거 인챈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 핵, 투명 핵, 그리고 활 오토 에임 핵, 템 복사 핵, 월 핵, 몬스터 공격 방해 핵, 인챈트 핵. 이렇게 제가 저번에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몰래 핵을 쓰는 그런 PVP 컨텐츠였는데 오늘은 대놓고 이제 그 핵쟁이들 팀 vs 일반인 팀이거든요. 오늘은 핵쟁이로 선별된 모든 이 3명, 저까지 포함한 3명이 전부 이 모든 핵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도 제가 이거 핵쟁이 PVP 한번 했다고 했잖아요. 이거 자원시간 진짜 역대급으로 빠르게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엑스레이 쓰지 않아도 돼요. 일단은 돌 3개를 캡니다. 돌 3개를 캐주고 돌곡괭이를 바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요 돌곡괭이로 철을 캐. 자, 철을 캐주고 그 다음에 철곡괭이를 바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작업대 같이 캐주고 여기서 엑스레이 핵 한번 딱 써주면 돼요. 바닥으로 내려가서 한 Y좌표 한 20대에 거기서 엑스레이 핵을 한번 쫙 써주면은 다이아몬드가 어디에 있는지 나오기 때문에 그거 다이아 하나 캐고 그냥 템복사 핵으로 다 템복사 해버리면 되거든? 자, Y좌표가 지금 보면은 20이죠. 여기서 템복사 핵 아니다, 엑스레이 핵 한번 싹 써주면은 주르륵 요렇게 모든 광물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저에게 잠깐 동안 보여주는 핵이고요. 여기 있죠, 지금 다이아 제일 가까운 거. 이제 조금 있다가 돌로 이렇게 쫙 바뀌면은 이쪽 방향으로 캐서 다이아몬드를 캐주면 됩니다. <laughs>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서 아래로 캐주고, 잠깐만 어디였더라? 모를 때는 그냥 바로 엑스레이 한번 써주면 됩니다. 오, 바로 앞에 있네 여기. 오케이, 이제 곧 있으면 돌로 바뀝니다. 이렇게 돌로 바뀌면 내려가서 바로 다이아몬드 get. 자, 이렇게 엑스레이 핵으로 간단하게 지금 게임 시작한지 3분 만에 다이아몬드 얻어주고요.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이걸로 끝이면은 뭐 여러분들 핵쟁이의 그 위험이 떨어지잖아요. 핵 아이템 클릭해가지고 템복사 핵, 거기다가 다이아몬드 넣어주고 바로 템복사.
<laughs> 이렇게 하면은 그냥 무한으로 다이아몬드를 복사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하나 더 넣고 복사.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하나하나 복사하는 게 너무 손가락이 아프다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블럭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복사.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다이아몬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이아 벌써 지금 4세트죠? 더 이상 다이아를 캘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돌아가면 안 돼. 여기서는 광산에서 구할 수 있는 광물은 이게 끝이 아니야. 엑스레이 핵을 한번 더 써요. 그리고 저희가 황금사과를 캐줘야 됩니다. 황금사과를 캐서 금땡이 하나 캐준 다음에 황금사과로 바꿔먹어서 이 황금사과 무한복사 가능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핵쟁이라고 해가지고 무식한 사람은 핵을 써도 무식합니다. 이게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이 배그에도 핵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핵 쓰는 애들 중에서도 멍청한 애들은 핵을 쓰고도 진단 말이야. 왜냐? 이 게임 센스라는 거는 핵 프로그램을 써도 못 따라옵니다. 게임 센스가 없다면은 그냥 다이아몬드 캐가지고 다이아 복사하고 끝났겠지만, 저는 이 금까지 캐주는 디테일을 보여주면서 황금사과 만들어서 황금사과 바로 복사. 이제 이게 디테일이거든요. 그리고 철도 하나 캐줘야 됩니다. 철 왜? 요렇게 모루 짝 하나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원시간에 구해야 될 모든 아이템을 다 구했습니다. 끝났어요. 심지어 여러분들 저희 핵 중에는 인챈트 핵이라는 게 있죠. 인챈트를 굳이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전혀 없고요. 그냥 올라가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뭇잎 그냥 막 해주면서 사과 하나, 사과로 황금사과 하나 뚝딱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이제 황금사과 무한 복사 가는 거야. 이게 핵쟁이거든. 자, 그냥 복사 때려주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풀세트 그냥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다이아 풀세트 아주 가뿐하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PVP에 혹시 막 그 나무로 상대 가두거나 아니면은 돌로 막 이렇게 블럭 컨트롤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이아 곡괭이랑 다이아 도끼 그리고 다이아 삽까지 하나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바로 핵 아이템 우클릭해서 인챈트 핵으로 곡괭이 인챈트. 그러면은 보시면은 효율5랑 행운3가 붙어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인챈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갑옷도 마찬가지로 보호가 5이기 때문에 그냥 갑바도 쫙 인챈트 돌려주고 마지막으로 칼까지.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디테일, 다이아몬드 도끼는 다이아 칼보다 데미지가 세다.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다이아 검 데미지는 지금 10이지만 다이아 도끼는 12다. 이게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의 밸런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알아주는 컨트롤, 요런 게 이제 디테일이죠, 디테일. 자, 이렇게 하면은 벌써 지금 PVP 게임 시간 10분도 안 지났는데 끝났습니다. 자원 시간 지금 한 8분 남았거든요. 마크 체이스 잠깐만. 근데 이 디테일이 부족하다. 다이아 도끼가 다이아 검보다 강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이걸 써야지, 이거를 이 녀석아. 그래, 복사해서 좀. 자, 우리 핵쟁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복사해서 써도 돼. 아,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게 이제 디테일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이 사람들이 PVP를 잘하고 뭘 해도 요 디테일이 부족하면은 이런 이 디테일의 차이로 지는 거야. 참고로 여러분들, 제 컨텐츠에서 실제로 제가 지금 이 핵쟁이 PVP라는 컨텐츠를 하기 때문에 핵을 쓰지만 이것도 심지어 핵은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 중에 하나고요. 진짜 핵은 막 모드를 깔고 오던가 아니면 런처를 사용하는데 그런 핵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제 핵감지 프로그램이 잡아냅니다. 실제로 지금 뭐 제 유튜브에서 보이다가 안 보이는 유저분들이 몇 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핵으로 정지당한 사람이 총 10명이 넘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절대 안 풀어드립니다. 뭐 진짜 광복절 특사 이런 거 아니면은 안 풀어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순간의 실수 때문에 평생 제 컨텐츠에 참여 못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절대 핵 같은 거 사용하지 마세요. 어차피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PVP에 좀 쓸만한 핵이 활 오토 에임 핵이 있긴 한데 이 활이 지금 저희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활 오토 에임 핵은 필요가 없고요. 이 투명 핵이 그나마 좀 필요합니다. 5초간 투명됩니다. 갑옷 입어도 안 보임. 아, 누구죠? 핵감지 프로그램에 의해 추방. 우리 말고는 핵을 쓰면 안 돼, 이 녀석들아. 잠깐만, 이 사람 왜 추방당한 건지 한번 보자. 예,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사유로 다 이 킥을 당하는지 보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자, 지금 플레이어가 115명 남았는데 남은 자원시간 3분 남았죠? 이거 원래 나는 한 3대 100 정도로 생각하려고 그랬는데 3대 110이 돼버렸어. 한 사람당 몇 명 잡아야 되는 거야? 그냥 대충 한 사람당 한 33명씩 잡으면 되나? 아니지. 한 사람당 거의 한 40명씩 잡아야 되네? 이거 쉽지 않은데? 야, 아무리 여러분들 이게 PVP에 좋은 투명, 그리고 이제 인챈트가 풀 인챈트로 돼 있다고 해도 위험하거든요? 그리고 월핵으로 상대방 이게 떨어져 있는 애들 어디인지 볼 수도 있고, 이거 좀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따로 떨어져 있는 사람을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 자, 1분 남았죠? 슬슬 이제 이거 찾아보자. 애들 어디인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월핵 안 쓰고 일단 찾아보고, 만약에 사람들, 오호라. 자, 누구인가? 안녕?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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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안녕! 잘있어! <laughs> 여러분 안녕. 아이고 <laughs> 또 하나 잡아! 인챈트 뭐 나왔냐? 내구성 나왔네 심지어. 아니 내구성으로 어딜 이 핵쟁이들에게 덤빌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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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을 준비 잡을 준비. 아, 이 친구는 아쉽게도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7초 6초 5 4 3 2 1. 킬타임 시작! 바로 컷! 자, 가자 가자. 원래 써줄게. 저 있다. 오, 사람 좀, 이거 좀 적은데? 죽일게요. 뭐하니? 안녕. 내 다이아 도끼가 좀 세거든. 나 핵쟁이거든. 야, 잠깐만 잠깐만. 다시 써줄게 다시. 잠깐만, RS진우 어딨어? RS 진우님이 또 혼자 다니기 시작하는구만. 자, 마크 체이스님 준비됐죠? 잡아라! 안녕. 컷! 아, 인챈트도 안 돼 있군요. 기가윤! 잠시만, 이 사람은 다이아몬드를 도대체 얼마나 많이 캔 거야? 어딜 갈라고, 어딜. 어딜 갈라고. 이 녀석아, 컷! 좋아요. 배고플 땐 황금사과 아주 맛있습니다. 이 녀석 어딜 강해질라고! 어딜 강해질라고! RSU 잡아!
잡았어? 나이스! 좋아요. 자, 이렇게 좀 잘라놔야 됩니다. 저희가 지금 3명밖에 없기 때문에 혼자 다니는 사람들을 잘라놔야죠. 어이구야, 잠깐만, 이건 조금 하하. <laughs> 야, 요거는 살짝 생각을 못했는데? 아누구리! 어쭈? 어? 덤빌 수가 컷! 어딜! 나 지금 이 사람의 실력을 믿고 덤벼. 혼자 오면은 죽어야지. 우리 핵쟁인데. 여러분들, 핵을 상대로는 배틀그라운드도 그렇고 마크에서도 그렇고 1대 다수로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혼자 다니면 안 된다고요. 자기가 실력이 얼마나 좋든 핵은 여러분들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다고. <laughs> 이 녀석아 그렇게 혼자 아이템을 먹으려 그러면 안 돼요. 바로 컷! <laughs> 두려운가? 내가 두렵냐 물었다. 내가 두려운가? 내가 두려운가? 아니, 넌 왜 인챈트도 못하고 있어. <laughs> 컷! <laughs> 내가 두렵나 물었다. 두려운가? 자, 그래도 이게 핵쟁이라도 1대 다수는 조금 무섭기 때문에. 아! 이 사람 잡아야 돼. 컷! 그렇지. 오? 이 녀석들 다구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너희 둘로는 날 못 잡는다고. 잠깐만, 방금 거는 핵 아닌가요? 오, 잠깐만! 핵쟁이들! 핵쟁이들 도와줘! 오, 캐논 컷! 잠깐만, 렉이 너무 심해. 잠깐만, 나 컴퓨터 렉이 너무 심해. 잠깐만. 오. 잠깐만, 이 럭키블럭이라는 사람이 클릭 숫자가 말이 안 되거든? 일단은 컷. 잠깐만, 화염은 괜찮은데 이게 밀치기 때문에 잡지를 못하겠네? 자, 우리 나머지 핵쟁이들이 굉장히 지금 잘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지금 나머지 핵쟁이들이 킬을 정말 많이 딴 것 같습니다. 잘 가고. <laughs> 오, 아파. 아, 밀치기! 아, 1대 다수다! 이 녀석! 컷! 컷! 호호, 강고님. 우리 강고님이 어딜 가실라 그러나? 바로 컷! <laughs> 제가 무지막지하게 강하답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킬 타임, 뭐야, 자원 시간이 조금 이거 좁다 보니까 원래 23분 주는데 지금은 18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철 세트를 입은 사람이나 아니면은 인챈트를 아직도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벌써 20kill? 이게 시참 PVP 팀전을 하다 보면은 느끼는 건데 사람들이 여기 위에서 요렇게 막 올라가 있어. 올라가면 뭐 좋아? 뭐 낙사로 한번 어떻게 해보자 약간 요런 느낌인 건가? 잠깐만, 이것도 내가 막 떨어질 것 같으니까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블럭을 좀 많이 쌓아놓읍시다. 잠깐만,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 투명이 있는 겁니다. 투명 사용됐죠? 모르는구나! 이게 투명핵이거든!
우후! 자, 한 명 잡아냈고요. 이 투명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월 핵 한번 딱 써주고. 어이구, 여기 누구세요? 맛있게 먹네? 컷! 와, 남은 플레이어 32명. 마크 체이스님과 RS 진우님이 아직도 살아서 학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 싸우세요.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머지 제가 다 잡겠습니다. 아, 우리 핵쟁이 친구들 너무 잘해. 역시 핵을 쓰면서 양심도 없는데 실력도 좋아. 가볍게 상대를 잡아주는 플레이. 이게 나거든. 이런 게임 센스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 자, 여기 한 명 더 있죠? 이 사람 잡고 바로 월 핵 써가지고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타 필승, 선타 필승. 죽었죠? 잡았죠? <laughs> 오야, 이 사람 TNT! 아니, 이 녀석 서버의 렉 원인 most 1위 TNT를 가지고 있다니. 가만히 살려둘 수가 없었구만. 이 사람을 살려뒀다면 내 서버가 터질 수도 있었겠어. 오, 여기 사람이 있네요. 자, 여기서 몰래 투명핵으로 5초 동안 싹 가줘서 까꿍! 반가워. 가! 어? 누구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야, 누가 저거 땅 파가지고 낙사시켰어. 이거 진짜 지독한 놈들이다, 쟤네들. 안 그래도 한 명 놓쳐가지고 기분이 좀 언짢았는데 바로 그냥 위에서 보급품 뚝 <laughs> 떨어지는 거 봐. 자, 황금삭 하나 먹어주고 여기서 투명 핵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투명이 풀리기 딱 투명 풀렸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다이아 풀세트부터 가볍게 잡아주고요. 일로와. 자, 너희들에게 이제 종말이 도래했노라. 하늘정원의 종말이 도래했노라. 오, 뭐야 이거, 뭔 렉이야. 오케이, 바로 컷. 자, 오, 이 사람 아까 핵으로 튕겼던 사람 아니야. 따끔할 텐데, 따끔할 텐데. 어디를 보는 거야? 나 뒤에 있는데. 잠깐만, 죽으면 안 돼. 아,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웰시코기. 아까 내가 못 잡았던 사람이네? 서준이, 웰시코기. 컷. 내려가라. 하늘정원은 내가 먹도록 하지. 내려가도록 하여라. 아! 오와. 어우, 숨어도 안 돼요. 봤어요. <laughs> 봤어요. 안 돼요. 컷. 자, 남은 플레이어 10명, 그 중에 3명이 핵쟁입니다. 미쳤죠? 오호라. 뭐야 이거 하늘정원 우리가 다 먹었네. 나머지 사람 어딨냐? 월 핵 한번 써보자. 오, 여기 있었구나. 숨어 있어도 여러분들, 저는 핵쟁이라고요. 여러분들의 위치를 다 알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아프지? 내 마음도 아프다, 이 녀석아. 내 마음도 아프다. 컷! 나머지 2명 어디 있는 거야? 와, 땅바닥. 야, 이거 땅 안에 있네. 방금 보셨죠? 나는 봐버렸어. 내가 너희를 살려두고 싶었지만 내가 봐버렸다. 아, 미안하다. 안녕. <laughs> 컷! 못 찾겠다, 꾀꼬리. <laughs> 잘 가세요. 타 죽으세요. Adiós. 직관 개꿀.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핵쟁이 팀의 승리로 아주 가뿐하게 끝났습니다. 와, 근데 이건 진짜 나 혼자 그냥 1대 150 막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뒤에 있는 핵쟁이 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